오늘은 제가 어, 순두부찌개를 소개하려고요. 순두부찌개에 들어가는 재료들은 양파, 파, 제일 중요한 순두부, 그 다음에 마늘, 그 다음에 어, 해물로 할 것이냐 고기를 할 것이냐에 따라서 다른데, 저는 오늘 돼지고기 갈은 게 있어서 돼지고기 넣고요. 돼지고기랑 어울리는 김치, 그 다음에 후추, 어, 집간장, 그 다음에 고추기름이에요. 저 영상에 보면 고추기름 내는 거 있죠. 그 고추기름이고요. 그 다음에 참기름 조금이면 이제 재료를 준비해야 되잖아요. 어, 양파는 좀 종종 썰어 주세요. 어, 양파는 이제 길게 썰면 재미없어요. 어, 양파는 좀 다져서 넣어야 됩니다. 오늘은 날이 굽고 해가지고 제가 비도 오고 해서 순두부찌개를 이제 준비했는데, 어, 이게 양파는 이게, 어, 곱게 다지는데요. 그 햇양파가 나오니까 햇양파를 쓰시면 좋겠죠. 어, 그 다음에 파를요. 파를 좀 곱게 썰어 주세요. 얘를 가지고 기름 낸 데다가 볶아서 파기름을 만들 거니까 그렇게 하고, 이제 위에다가 고명으로 얹을 거를요, 조금 더 곱게 채를 이렇게 썰어 놓을게요. 근데 이게 파가 위에 얹어진 거하고 안 얹어진 거하고 이렇게 눈으로 볼 때 아주, 어, 눈으로 볼 때 맛이 다르잖아요. 고추기름을 써서 이게 발갛기는 하지만 그렇게 발간 거하고 또 위에 고추가 좀 올라가는 거하고 또, 어, 보기에 더 맛있어 보이라고 고추를 이렇게 곱게 좀 다져서 위에다 얹을 거예요. 많이 말고 조금만. 이렇게 해서 재료 준비는 다 됐습니다. 저 사실 순두부찌개를 하려고 마음을 먹고 다른 재료를 다 준비하고 순두부를 냉장고에 있는지 하고 꺼냈더니 없더라고요. 그래서 후닥닥 가서 이제 순두부를 사가지고 왔어요. 저는 뚝배기가 일 인분 뚝배기가 아니라 한 삼 인분 정도 되는 뚝배기예요. 저희는 식구가 이제 네 명이니까 네 명이 먹을 거라서 뚝배기를 한 뚝배기 하실래요? 어, 한 뚝배기에다가 <laughs> 저는 이제 담을 거예요. 음, 끓일 건데 제일 먼저 뭘 해야 되냐면, 어, 파기름을 내야 되는데, 어, 먼저는 이제 고추기름을 내고 파기름을 내요. 근데 저는 이제 고추기름을 내놓은 게 있잖아요. 고추기름 내놓은 거에다가 파를 넣어서 기름, 어, 낼 건데, 어, 나는 그럼 파기름이 없, 어, 고추기름이 없어. 그러면, 어, 식용유에다가 그 먼저 파를 볶으세요. 아, 저는 지금 이제, 어, 어, 식용유에다 파를 볶은 다음에 고추기름, 어, 그런 다음에 고춧가루를 넣어서 볶고 그러면 되는데, 저는 이미 이제 이렇게 고추기름이 있으니까 고추기름을 넣고 거기다가 제가 지금 한 숟가락, 어, 정도 넣었거든요. 거기다가 이제 파를 넣어서 파기름을 낼 겁니다. 네, 지금 뚝배기라서 이제 열이 오를 때는 시간이 걸리지만 일단 올리고 나면 금방 얘가 열을 많이 받으니까. 근데 왜 우리가 순두부집에 가서 먹으면 순두부가 빨갛게 눈으로 볼 때 벌써 맛있어 보이잖아요. 그리고 고춧가루가 많이 안 들어갔는데 이제 깔끔한 맛이 나요. 그런데 이상해. 나는 집에서 했는데 집에서 해보면 허연 게 이렇게 맛이 좀 떨어져 보여요. 맛은 떨어지지 않는데 뭔가가 좀 부족한 게 뭐냐면 고추기름을 안 써서 그래요. 자, 자, 고추기름에다가 제가 파를 넣었어요. 그러면 얘가 이제 파기름이 되겠죠. 어, 그러면 이제 매운맛이 확 올라와요. 거기다가 이제 마늘, 마늘도 넣고 먼저 이렇게 기름을 내요. 거기다가 순두부를 찌개를 하면 칼큼해요. 자, 제가 여기다가 이제 여기다가 돼지고기를 넣습니다. 매워요. <coughs> 매워서 제가 지금 기침하는 거예요. 양파를 지금이라도 넣어서 이제 볶아주면 돼요. 뭐 순서 조금 뒤집어진다고 뭐 음식 맛이 아주 없어지는 건 아니니까. 자, 이렇게 다 됐습니다. 그 다음에 여기 고춧가루를, 고추기름을 넣었지만 그래도 고춧가루가 좀 들어가야지 또, 어, 붉은기가 있는 거하고 빨강하고 다르니까 고춧가루 넣고 또 이렇게 볶아줍니다.
거기다 물을 많이 붓지 말고 조금만 넣으세요. 왜냐하면 순두부 들어갈 거를 생각해서 물 양을 잡아주세요. 전 지금 물 뭐, 어, 종이컵으로 한 컵 정도밖에 안 들어갔어요. 여기에 이제 순두부, 순두부가 오이씨, 지금 순두부 두 개 넣고 이제 바글바글 끓이는데, 이걸 그냥 이렇게 놓고 끓이면 이 순두부 안에 양념이 안 들어가요. 그래서 얘는 이렇게 깨줘야 돼요. 깨주지 않으면 순두부가 속에 간이 안 들어가잖아요. 근데 우리 집은 순두부에 국물을 많이 좋아한다 싶으면 물을 좀 더 부으세요. 근데 여기에는 이제, 어, 사골 국물을 넣으면 좋아요. 근데 사골 국물이 없으면 안 넣어도 돼요. 저도 사골 국물이 없어서 안 넣습니다. 있을 땐 넣지만 이렇게 바글바글 끓이면 되죠. 지금 바글바글 잘 끓고 있는데 한번 간을 봐서, 아, 조금 싱거워서 제가 간장을 좀 넣을게요. 간을 했는데 좀 싱거우면 다 간장으로만 간하지 말고 소금 간을 조금 치셔요. 요요, 저는 양이 워낙 많아서 그런가. 어때, 색깔이 어, 식당에서 파는 것 같지 않나요? 음, 아, 간도 좋고 맛이 좋네. 자, 여기다가 제가 아까 파를 위에 얹는 파를 썰어 놨잖아요. 그 다음에 풋고추하고 저기 붉은 고추하고 넣어 볼게요. 자, 요렇게 넣어놓고, 어, 요렇게 얹어 놓으면 뭐 식당 두부집에 순두부찌개 맛도 나고 순두부찌개 같이 보이지 않나요? 어, 여러분들 순두부 사실은 두 개인데요, 이천 원밖에 안 했어요. 그 다음에 돼지 갈은 거요, 제가 한 백 그램 정도밖에 안 넣은 것 같아요. 아주 저렴하게, 어, 식단을 만들 수 있죠. 저녁 식단으로 아주 좋습니다.
이렇게 해서 제가 오늘은 순두부찌개로 여러분 식단을 만들어 드렸습니다. 여기까지 구독, 어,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행복한 하루 되세요.